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잘 지내셨어요? 저는 최근에 머리를 싹둑 잘랐어요. 제가 살면서 이렇게 짧은 머리는 처음이거든요. 제 머리가 약간 반곱슬이 있어서 머리를 자르면 부시시 뜰 거래요. 그래서 디자이너님이 좀 겁을 주셨는데 그래도 그렇게 망설이면 한 번도 머리를 짧게 잘라보지 못하지 않나? 라는 생각에 그냥 결심한 대로 잘라달라고 했고, 그래서 요즘에는 아침에 고데기로 이렇게 머리를 조금 차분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비 오는 날 머리를 봤더니 진짜 머리가 엄청 부시시하게 뜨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게 자르고 바로 다음 날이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런 말이었나 싶어가지고 살짝 후회도 했는데, 근데 뭐 다음날, 다다음날 이제 비 안 오고 좀 날씨 괜찮은 날에 고데기 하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차분해지더라고요. 그리고 전, 저는 전날 머리를 감고 자기 때문에 아침에는 이제 그냥 이 마른 상태에서 고데기만 해주면 되니까 그래도 시간이 예전보다는 걸리긴 해도 엄청 많이 걸리진 않아요. 그래서 머리를 잘랐다는 소식을 전하면서 제가 최근에 가을을 맞이해서 이제 옷을 좀 샀어요. 제너럴아이디어라는 브랜드에서 샀는데 제가 예전에 가디건으로 그 브랜드를 알게 되고 나서 옷 재질이나 퀄리티가 좋더라고요. 가격도 합리적이고. 그래서 여름 옷도 거기서 몇 벌을 샀었고, 이번에 또 가을이 됐으니까 기본템을 좀 사고 싶어가지고 기본템 괜찮은 게 뭐가 있나 보다가 음, 눈에 들어오는 몇 제품들이 있어서 브랜드데이 때 그 제품들을 좀 사봤습니다. 그래서 엊그제 이제 좀 옷 정리를 한번 했어요. 버릴 것도 버리고 흰 빨래 같은 경우도 조금 누런, 누런 거예요. 그래가지고 과탄산 소다 맞나? 그거 사서 지금 빨래도 싹 돌려놓고 여러분들께는 새로 산 옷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지금 입고, 입고 있는 이 옷부터 시작을 할 건데요. 이거는 음, 제품이 링클 프리셔츠예요. 링클 프리셔츠고 이 링클 프리셔츠가 어, 기본이 있고 크롭이 있거든요. 기본은 이것보다 조금 더 긴 한 요 정도까지 떨어지는 핏인 것 같고, 저는 크롭을 샀어요. 그냥 이렇게 단독으로도 입을 거고, 그리고 가디건이나 어, 후드 집업도 제가 하나 더 샀는데 같이 곁들여서 좀 코디를 해서 입으려고 일부러 그냥 좀 크롭 사이즈로 샀고, 프리, 링클 프리라서 그래도 진짜 구김이 조금 적기는 해요.
구김이 적고, 그렇다고 해서 완전 그 찰랑찰랑한 소재 있죠? 찰랑찰랑한 그런 비닐 같은 그런 소재는 아니고 면이 섞여 있어서 면의 느낌이 많이 나긴 해요. 면, 그냥 면 셔츠를 입은 느낌? 면 셔츠를 입었는데 구김이 조금은 덜한 그런 옷인 것 같고요. 이게 S예요. 소매는 제가 키가 백오십삼이니까 그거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박음질이나 이런 거 제가 리뷰 영상 찍기 전에 지금 싹 한번 봤는데 박음질이나 이런 것도 뭐 이상한 부분 없었고 괜찮았어요. 그래서 요렇게 뒤에가 살짝 앞보다는 살짝 길죠? 저는 슬랙스랑 지금 매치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슬랙스랑 매치했을 때 요런 느낌, 이런 느낌이고, 제가 제너럴아이디어 이 가디건이 있는데 이 가디건이랑도 매치를 해보려고 하고, 그리고 제가 후드 집업이 없어서 후드 집업도 하나 샀거든요. 근데 후드 집업 보니까 색상이 이 가디건이랑 완전 똑같아요. 가디건 색깔이고 이거는 이렇게 후드 집업인데 후드 집업도 똑같은, 똑같은 재질이고 두께감도 똑같아요. 거의 두께감도 거의 비슷한데 이 후드 집업이 조금 더 부드러워요. 조금 더 촉감이 부들부들하고, 지금 같은 구월 날씨에는 안에 반팔을 입고 걸치면 될 것 같고, 그래서 그런 걸칠용으로도 필요해서 하나 샀는데 에센, 에센셜 후드 집업이라는 제품이고 저는 그레이 색상을 샀고 S, 어, X small부터 나오는데 저는 그래도 조금 가디건 너무 타이트하게 입으면 좀 그럴 것 같아서 집업은 그래서 스몰을 샀어요. 약간 요런, 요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지퍼가 이렇게 중간에 있어요. 중간에. 그래서 약간 허리를 잡아주는 듯한 느낌? 그래서 지퍼를 잠그면 다 잠궜을 때는 요런 느낌이고, 한 요 정도? 요 정도만 했을 때 이런 느낌. 주머니는 없어요. 주머니는 없고, 그래서 연출을 해보면 요렇게 이렇게도 연출을 할 수 있다. 링클 프리 셔츠에 후드 집업 요렇게 요렇게도 입을 수 있고, 얘는 그냥 이렇게 가디건이랑도 매치를 해볼게요. 촉감이 엄청 부들부들해요. 부들부들. 이건 이제 에센셜 가디건인데 이 디자인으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제너럴 브랜드를 알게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들거든요. 얘가 조금 더 두꺼운 맛이 있네요. 어, 콧물 나와. 집업보다는 조금 더 예쁘죠? 얘가 매치하기에는. 그냥 이렇게 풀고 입어도 될 것 같고, 이렇게 풀어서 굳이 단추 잠그지 않고 이렇게 해도 완전 직장인, 직장인 룩으로 딱 완성이고, 뭐 이렇게 이렇게 두 번째, 세 번째 잠그면 요런 느낌이네요. 요렇게 요렇게 연출을 할 수 있습니다. 요렇게. 제가 링클을 산, 이 셔츠를 산 이유는 후드 집업도 그렇고 이 가디건이랑도 같이 매치를 하고 싶어서 산 거였는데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 푼 게 저는 조금 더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음. 단독으로도 입고 이런 걸로도 같이 코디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옷을 또 소개해 드릴게요. 네, 다음은 완전 기본 티셔츠예요. 기본 티셔츠고 이 제품은 스트라이프 롱 슬리브 티셔츠인데요. 어, 굉장히 약간 말라 보이는 핏 있죠? 말라 보이는 그런 찰랑찰랑하게 떨어지는 느낌의 티셔츠고, 그렇다고 해서 완전 흐물흐물하거나 그렇지는 않아서 어, 이 피부에 닿는 촉감은 좋아요. 피부에 닿는 촉감도 약간 뭐랄까 포근하고 부들부들해서 촉감 그냥 맨살에 입어도 까끌까끌한 거 전혀 없고, 그리고 소매가 조금 이렇게 낭낭하게 길게 있는데 시보리가 있어가지고 막 이렇게 밑으로 축축 처지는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막 엄, 저 지금 이거 에스 샀는데 제 기준으로 봐도 막 이렇게 딱 달라붙는 느낌은 아니에요. 딱 달라붙는 느낌 아니고, 그리고 딱 여기 배 부분에 딱 배에 닿거든요, 길이는. 그래서 배에서 살짝 이렇게 들면 보일 수도 있는? 음. 근데 그 블로그 제품 설명으로 봤을 때 너무 딱 기본 티로 괜찮아 보여가지고 샀는데, 어, 제가 생각했던 딱 기본 티 느낌이고, 제가 스트라이프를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스트라이프 기본 티를 좀 이렇게 사놓으면 이제 어디든 이너로 입을 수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뭐 자켓이랑도 입고 이러려고 샀는데 괜찮네요. 그래서 저는 이건 멜란지 그레이 색상이고요. 약간 round neck이에요. Round neck. Round neck이니까 이렇게 목걸이도 보이고 목선도 좀 보이고 색깔은 요렇고요. 검정도 샀거든요. 그리고 여기 하단부에 로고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따로 바지에 안 넣어 입어도 되니까 그것도 저는 좋았던 점이었어요. 검정색도 한번 입어볼게요. 이거는 검정색. 검정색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약간 이런 느낌이고 완전 기본템인데 어, 저는 퀄리티 너무 괜찮은데요. 제너럴아이디어가 진짜 옷이 괜찮다니까요. 가격도 나쁘지 않은데 퀄리티도 괜찮고, 이것도 제가 시보리랑 뭐 박음질이랑 이런 거 봤는데 여기 위에 위, 여기 소매 여기 로고 반, 박는 데 있잖아요. 여기 뒷면에 바늘 한, 아, 반, 실 하나 나온 거? 그거 빼고는 박음질 상태도 괜찮았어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생각했던 딱 그 느낌의 핏이고 딱 기본템. 근데 이런 기본템을 하나 또 좀 괜찮은 아이템을 사고 싶었거든요. 지난번에는 이제 몽돌에서는 제가 그냥 흰 색깔, 검정 색깔 기본을 샀다면 이제 스트라이프도 좀 마련을 해야 돼서 이걸 샀는데 어, 제가 생각했던 딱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저는 괜찮은데요.
요렇게 요렇게 해서 제너럴아이디어에서 총 네 가지 제품을 샀고 다 입어봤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제가 입은 이 리뷰 영상 보면서 혹시 사실 분들 있으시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